18번 보겠습니다. 글의 목적, 그리고 20번 필자의 주장, 22번 요지, 23번 주제, 24번 제목. 얘기했듯이 선택지를 먼저 보고 글의 토픽이 뭔지 그걸 먼저 본 다음에 읽으면 조금 더 쉬울 것 같아. 그리고 계속 얘기했듯이 18, 19, 20 듣기 끝나기 전에 듣기 풀다 보면 시간이 남잖아. 답을 빨리 찍는 때가 있다던가 아니면은 그 띵동 하고 시간 남을 때 그때 빨리 넘어와서 문제 풀어야 돼. 18번, 19번, 20번은 한번 푸는 연습을 해보자고. 자, 아, 왜, 뭐. 자, 글의 목적 선택지 먼저 보자. 글의 목적, 뭐 무료 잡지 신청, 갱신 권유, 지연 사과, 경품, 통보, 그 다음에 의견 감사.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해야 될 게 글을 첫 번째 줄부터 막 읽지 말고 한번 쭉 훑어봐. Skimming, skimming 쭉 읽어봐. 보면은 여기 명령문 나와 있잖아. 명령문이 글에 명령문이 나와 있으면 그 문장이 그 글의 화자가 얘기하고자 하는 그 요지가 정확하게 들어있을 확률이 높다고 했지. 그럼 이미 끝난 거 아닌가? Renew now to make sure that the service will continue. 자, renew가 자, reu 접두사가 다시라는 뜻을 가진 접두사고 그 다음에 new, 아, new 새로. 그러니까 다시 새롭게 하다, 갱신하다라는 뜻을 가진 저거야. 동사 갱신하다. 갱신하다가 뭐냐? 그러니까 뭐 핸드폰 아니지, 회원권 같은 거 이제 한 달 회원권을 사고 한 달이 끝났어. 그럼 다시 그 한 달을 연장할 때 하는 게 갱신이야. 갱신. 새롭게 한다고. 그러니까 renew now to make 그 서비스가 계속되는 걸 원하면, 아, 계속되는 걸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바로 갱신하라고. 그냥 뭐 어디 갔어? 2번 끝난 거지. 문제 이렇게 그냥 한 20초만 풀고 빨리 넘어가야 돼. 자, 우리는 풀이니까 계속 보자. Dear Mr. Hein? 헨? 헤니? 헤나? 우리 아무튼 요 님께 Our message to you is brief. Brief는 간략한 이라는 뜻을 가진 형용사. 우리의 메시지는 간략하지만 but important. 굉장히 중요하다. 간략하지만 중요하다. Your subscription to Winston Magazine will end soon. Soon. 곧이잖아. 곧. 네가 그 윈스턴 매거진을 그 정기 구독하는 게 곧 끝난다고. Subscription. 우리 그 유튜브 할 때 구독한다고 그러잖아. 구독. 뭐 정기적으로 받아서 본다고. 그게 구독이야. 아무튼 네 그 윈스턴 매거진을 구독하는 게 곧 끝난다고. And we haven't heard from you about renewing it. 그거를 하지만 우리는 너로부터 그거를 갱신한다는 것에 관한 걸 어떠한 것도 듣지 못했다고. 자, have pp. 과거의 한 시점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진. 그러니까 옛날부터 지금까지 쭉 너로부터 네가 뭐 갱신한다든 어쨌든 그거를 하나도 듣지 못했다고. We sure you won't wanna miss ever. 아, ever가 아니라 이거 even이야, even. 오타, 오타. One upcoming issue. Issue는 문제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그 호, 호, 호. 뭐 12호, 11호, 뭐 이번 뉴스, 뭐 평창 위클리 1호, 평창 위클리 2호 할 때 호. 그래서 우리는 확신하는데 뭘 확신하냐면 you won't, won't가 will not의 줄임말이야. You will not want to miss even one upcoming issue. Upcoming은 다가오는. 그래서 곧 다가온 너는 심지어 한 개의 그 호도 놓치길 원하지 않을 거라고 우리는 확신한다 라고 하고 있어. Renew now 아까 했지. 지금 그거 그 서비스가 계속되는 걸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당장 갱신하라고. You will get continued delivery. Delivery는 배달 이란 뜻. 그래서 아무튼 너는 그 계속되는 배달을 얻을 수 있을 거래. 어떤 배달이냐면 the excellent stories and news. News. 어, news 맞지? 굉장히 훌륭한 이야기와 뉴스들인데 그것들이 어떤 것들이냐면 Make Winston Magazine the fastest growing magazine in America. 미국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매거진으로, 아, 그러니까 이 윈스턴 매거진을 미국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매거진으로 만들어주는 그 훌륭한 이야기와 뉴스들의 배달을 계속 얻을 수 있을 거래. 말을 꼭 이렇게 어렵게 해요. 아유, 아무튼 그 다음 거 to make it as easy as. 자, as 형용사 as possible. 이 표현이 가능한 한, 뭐 가능한 한, 뭐 한, 뭐라 말해야 되나? 할 수 있는 대로, 뭐 가급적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야. 그래서 가급적 그거를 쉽게 네가 바로 지금 네가 지금 행동하는 것을 가급적 쉽게 만들기 위해서. 말이 너무 어렵게. 아, 참. 그러니까 여기서 act 행동하라는 얘기는 갱신하라는 얘기겠지. 네가 지금 갱신을 하는 거를 가능한 한 쉽게 만들기 위해서 여기서 to부정사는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야. We've sent a reply card. 그 답신 카드, 회신 카드를 같이 보냈다고. For you to complete. 네가 그 완성시켜야 될, 갱신하기 위해서 완성해야 될 그 회신 카드를 같이 보냈다고. Simply send back the card today. 오늘 그거를 다시 보내주면은 you will continue to receive. Receive는 받다, 받다. Your monthly issue of Winston Magazine. 그 윈스턴 매거진의 그 월간지를 계속 받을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자, 너무 쉽지? 이거 원어민 쌤이랑 같이 하는 거야. 아, 근데 조금 설명해 줘야 될 게 있을까? 자, 여기서 조금 볼까?
어, 여기, 여기. 자, 우리는 네가 그 구독을 계속 할 거라고 구독을 연장할 거라는 어떤 말도 듣지 못했는데 그렇지만 하지만 우리는 너가 그걸 놓치지 않을 거라는 걸, 놓치고 싶지 않아 한다는 걸 안다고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사이에 뭐 역접의 접속사 하나 들어가면은 조금 더 자연스러울 있어도 없어도 되는데 이거를 뭐 좀 넣으면 조금 더 자연스러워지지 않을까 싶어. 그다음에 그거를 갱신해라. 그 다음에 you will get, 그러면 그거를 갱신하라. 그러면은 넌 그걸 계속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어지는 요 문장 앞에서는 then, 그러면 이라는 뜻을 가진 요 접속사 넣으면은 조금 더 문장이 자연스럽지 않을까 싶어. 됐지? 그 다음에 뭐 단어 알 게 있을까? 아, 단어 알아야 될 건 다른 영상에서 알려줄게. 안녕.